안녕하세요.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오랜만에 보는군요. 뭔가 이렇게 더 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상대가 원하는 게 대충 무슨 정석인지 알 것 같아. 이 느낌. 자, 젖히고 끊을 때, 엥? 뭐야? 어, 이거는 제가 잘 됐죠. 이거 뭐가 잘 됐을까요, 여러분? 아니, 도대체 뭐가 잘 됐나? 이게 낮게 있, 있는 자체로 잘 된 겁니다. 여기 세력 쌓았는데 이게 낮게 있잖아. 높게 있어야지 뭔가 세력이 좀 부각이 되는데 본인 스스로 삭감을 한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체로 그냥 제가 이득을 봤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이게 또 멀리 있어. 그러면은 자, 지금 만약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라면 이게 삼삼을 파있는 쪽 반대쪽, 세력을 쌓는 쪽이 중앙을 봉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중앙을 봉쇄하기가 좀 어려운 게, 자, 이거 막았잖아. 그럼 이제 밀고 둘 때 한 칸만 뛰어나가도 봉쇄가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호구 친 다음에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모자를 짚기만 해도, 예를 들자면 이런 수를 두기만 해도 깎을 수 있다는 거고요. 야, 이거는 일단 한 대 때리고 막으면 이제 끊겠다는 얘기니까 지키고 갑니다. 에? 여기서 이걸, 이걸 막아 지금? 아, 이거는 상대가 좀 바둑을 두고 싶지 않은가 봅니다. 일단 이거 날라가면 이렇게 넘겠다. <clears throat> 아, 자존심상 이 선은 못 두겠다. 근데 지금 자존심을 내세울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젖히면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물론 이렇게 두면은 이것도 뭐 넘어가는 형태랑 약간 뭐 비슷한 의미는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차단하면 끊어서 차단할 때 끊는다 빠지면 이렇게 막습니까? 그럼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돌파를 하겠다. 아, 근데 이거는 너무 흑이 좀 비참하지 않을까? 자, 일단 이쪽부터 그럼. 여기가 좀 두터워지면은 좀 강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자, 뭐 막을 수도 있고 돌파할 수도 있지만 그냥 무난하게 막습니다. 왜냐? 바둑이 끝이 났거든요, 지금. 이 정도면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죠. 어, 단수 치고 막 이음에 이게 죽었나? 어이? 이건 또 뭐야? 자, 단수 치고 늘면은, 야, 이 상대가 한 치 앞을 못 보는데요. 정말 그냥 다음 수를 못 보는 느낌?
어... 다음 수를 못 보는 느낌. 이거는 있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통 이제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수읽기는 한 세 수 정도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은 드리는데, 그거 그냥 농담 삼아 하는 말이잖아요. 근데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아예 한 수를 못 읽어. 좀 심, 심각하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다음 수를 아예 못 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그런데 여기 저 친구 저 친구는 또 좋았다. 그 와중에 또 괜찮은 수를 찾아냈어. 신기하네. 저도 여기를 지켜야 되겠는데? 이렇게 너무 이제 지켜서. 그래도 뭐 바둑은 너무 망했죠, 흑이. 그냥 뭐 때렸는데 이런 거 지금 때려가지고 뭐, 뭐 될까요? 너무 여유 있죠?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부분 부분에 약간의 맥점은 잘 찾아내네. 야, 이것도 아, 이거 이거 이거를 요걸 교환을 안 했죠? 자, 그러면은 역습. 이거 둘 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걸 치고 있는 역습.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끊을 때 단수 치고 축으로 잡을 수 있죠. 이거 나간, 지금 이거 나가면은 여기 먼저 밀리니까. 붙이고 한 칸 뛰는 약간 폼 잡는 행마. 붙인 건 좋았는데 솔직하지 못한 행마였어. 자, 빵 때리고 갑니다. 악수죠, 이런 거. 왜 악수냐? 그냥 팻감 하나 손해보는 거예요. 제가 특별히 기술적인 부분을 설명 안 드려도 이런 거 있잖아요. 지나가다가 악수 나오는 이런 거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한 거니까. 자, 두점머리는 두드려라. 자, 여기서 이제 끊고 빠져서 싸우면 되겠죠? 왜냐? 근처에 내 돌이 더 많으니까. 그리고 흑이 더 엷죠, 지금. 자, 이것도 치고 나가는 게 좋아 보이네요. 근데 이거는 뭐 그냥 넣을 수도 있고 치고 나갈 수도 있고. 자, 밀고 뛰겠죠? 안 뛰어? 이건 또 밀리는데? 이거 늘면 이거 또 밀리면 또 이거 맞는 게 있어가지고. 근데 일단 그 전에 여길 먼저 두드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어, 상대가 뭐랄까 행마가 굉장히 그 촌스러운 행마를 많이 하시네 이분이. 정말 그 너무 촌스럽다. 이거 두면 이제 단수치고 한 점을 잡겠다는 건데, 자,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자, 한, 한 점 잡으면 그냥 이거 하나 밀고, 아, 이거 맞을 수 없죠. 자, 늘면 요걸 한번 살짝 들여다, 아, 이걸 맞는다. 자, 두 점마리 두드리고, 이거 봐, 행마가 이분이 아, 진짜 너무 촌스러운 행마를 많이 하네. 여기서도 한 칸을 뛸 수 있었던 장면인데 여기서 이런 걸 둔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분이네 이분이. 야, 여기서 <laughs> 이걸 이걸 정말 놀랍습니다. 그냥 뭐 단수 치고 교환할 수도 있는데, 자, 그냥 뭐 무시하고 붙이고 대충 이 정도 삭감 한 방 해놓고요. 자, 안 뒀죠 여기 한 번, 한 번 더 뛰어 들어가고. 자, 걔가 팔십오 집 유리합니다. 백이. 한 대 치고 맞고 갈까요 그냥? 아, 침착하죠? 자, 날일자 정도 지켜서 집 짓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그리고 어디가 좋을까? 이런데 치받아서 이제 상대를 못 넘어가게 하는 것도 좋겠죠? 여기 이상하게 두네 바둑을. 막 여기를 놨는데 왜 여기를 두고 있지 또? 사활이 걱정됐나? 자, 뛰면서, 자, 요 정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집 차이는 거의 팔십 집 이상 계속 차이가 나고 있고, 흑이 집도 없고 의미가 없는 수순들이니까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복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기권을 할게요. 그러니까 이분은 되게 순수하신 분 같아. 제가 그냥 판단하기에는 여기 뭐랄까 그 나쁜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말 이분은 순수한 분 같아요. 뭐 바둑의 형세 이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한 판에 바둑을 둔다. 되게 이런 느낌. 인자한 느낌.
자, 여기서 일단 초반에 흑이 너무 불편해졌어요, 바둑이. 그 왜 그러냐 보셔서 아시, 아시, 아시다시피 이렇게 진행이 했을 때 자, 일단 첫 번째 하변에 얘가 낮게 있는 것부터가 기분 나빠요. 얘는 이렇게 올려져 있어야 하다못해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 모양을 갖출 수가 있죠. 이 모양은 여러분 되게 많이 본 형태죠. 이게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거는 정말 정말 이게 사선 삼선 차이잖아. 하늘과 땅 차이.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불만이 이게 낮게 있는 상황, 상황이다 라는 게 첫 번째 불만이고요. 근데 여기서 옛날에 어, 옛날에 이걸 낮게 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 이렇게 협공을 해라. 여기서 원래는 다, 정석이 이거 치고 이거 치고 뭐 이런 거 여러분 정석 아시죠? 이렇게 나오는 거. 근데 이걸 이렇게 두기 위해서 여길 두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단수를 이걸 치고 요렇게 치고 있는 굉장히 어려운 형태의 변화. 얘가 낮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높게 있으면 안 돼. 낮게 있으면 뭐, 뭐 대충 보여드리면 이런 거예요. 뭐 이런 거 막 붙여서 가는 거. 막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낮게 있는 게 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자, 근데 상대가 어떻게 놨죠? 저는 그거를 갈 줄 알았거든. 진짜 이, 이렇게 해서 여기 치고 여기 치고 어려운 싸움 진행할 줄 알았는데 상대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그냥 둔, 그냥 둔수. 어, 결론은 그렇습니다. 자, 이게 또 두 번째 이유. 불만인 이유가 이렇게 빠지고 나니까 여기도 급해, 여기도 급해. 양쪽이 다 급해버리죠. 원래라면 이게 협공이 요렇게만 됐으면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 빠진다? 뭐 여기 막고 혹은 여기 막아도 돼. 이거 넣으면 젖혀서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백이. 굳이 이걸 진출을 하려면 나가는 자체가 너무 이상하죠. 그래서 협공도 여기가 있었으면 이거였으면 이거 붙일 때 이게 얘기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를 두 칸, 두 칸 협공이기 때문에 이거 붙였을 때 이게 얘기가 안 돼. 자, 마찬가지 여기서 두 점머리 두드렸다. 아까는 이렇게 나가야 된다 말씀드렸잖아. 굳이 나가려고 하면. 물론 백도 그렇게 안 두지만. 근데 지금은 모양 좋게 한 칸을 띄어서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여기서 빠졌을 때 이걸 이렇게 막는다. 여기가 일단 자체로 뚫려 있고, 그리고 이 자리도 두 점머리를 두드린 형상이 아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여기 있는 것보다 불만입니다. 이 두 점머리 두드리는 형상 어떨 때? 이게 여기 있으면 두 점머리 두드리는 형상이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정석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것도 심지어 악수. 이렇게 되니까 불만이 참 많죠. 얘가 낮게 있는 것도 불만인데 여기서 정석 선택도 잘못됐고 뭐 여러모로 막 불만이 많아요. 그러니까 정석을 이분은 정, 이게 저 뭐랄까 그냥 본 건데 정확하게 뜻을 잘 모르고 그냥 배웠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젖힌 것도 지금 끝내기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막, 이거 막 당연한 얘기지만 막아달라는 얘기예요. 여기 끊겠다 이거지. 그럼 잡으면 여기를 치고 이렇게 끊으면서 이거 다 먹겠다는 얘기잖아. 근데 지금은 여기 한 대 맞는 순간에 이 자체로 모양이 무너져 버렸어. 그럼 흑이 여기서 정수가 뭐야? 늘어야지. 늘어서 이쪽의 형태를 계속해서 그나마 유지를 시켜 나가야죠. 일단 얘가 낮게 있는 자체가 불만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미 농사 지었잖아 여기에. 어떡할 거야? 물을 순 없잖아요. 일단 여길 늘어서 이 모양이라도 가져가야죠. 물론 나중에 이런 데 한 대 두드려 맞으면 모양 참, 어, 좀, 좀 그렇죠. 다 지워지니까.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괜히 지금 또 끝내게 하는 거야. 한마디로 이수의 의미는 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막아주길 바란 거예요. 그냥. 이 시국에 여길 젖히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 지금 끝내기 단계 아니잖아요. 소, 솔직히 툭 까놓고 말해서. 지금 중반전 돌입도 안 한 상황인데 여길 왜 젖힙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 막아달란 얘기예요. 당연하게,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바둑을 두시면 안 되죠. 제가 자주 하는 생각이잖아. 어, 상대가 여길 놨을 때 이거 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제가 자주 하잖아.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여길 놨는데 이걸 왜 막아 갑자기. 이거 빨리빨리 해야죠 이거. 아니 본인이 이득 볼 수 있는 자리가 여기 일단 있는데 이거는 빨리빨리 하고 봐야지. 참 이런 거 보면은 여길 젖힌 것도 그냥 혹시나 이거 막으면 이거 이어졌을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 저는. 이게 이렇게 되고 나니까 그냥 쫄딱 망한 상황이 돼버렸죠. 그것도 뭐 단수 치고 이었어, 이었으면은 아 단수 치고 이어도 이거 밀고 들어가서 제가 수를 잘못 봤구나. 네. 흑이 잡혔죠? 여러모로 안 돼요 그냥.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이걸 젖힐 때 이걸 이렇게 넣어서 진행을 시켜야 되는 게 이게 정수 같아요. 이거 치고 단수 치고 막는 것도 안 되는 게 치고 단수 치고 빠졌을 때 A, B가 맞보기라 안 되죠. 여기서는 뭐 단수 치고 빠지니까 그냥 다 죽어버렸지. 승부 끝. 자, 그럼 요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